오늘은 우리 영일교회 창립 십팔 주년 창립 기념주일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우리 영일교회는 이천칠 년 팔월 오일 날 창립 예배를 드렸습니다. 서울의 서초지방에 양재동 영일교회가 있습니다. 그 영일교회에서 창립 삼십 주년 기념교회로 우리 교회를 세웠습니다. 저희, 저희도 한 삼십 주년 될 때는 우리도 교회 하나 세웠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 이제 서울 영일교회에 가면 거기 이제 지금은 이제 리모델링이 돼서 없는데 예전에 개척했던 목사님 계실 때 가면 그 앞에 한문으로 교회 간판을 딱 붙였어요. 그래서 영일교회 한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신령 영자의 한일자를 써서 아, 영은 하나다. 아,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 그리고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하나 되는 교회. 그래서 영일교회의 의미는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 되는 교회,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제가 그 이번 주 말씀 준비하면서 에이아이에게 물어봤어요. 에이아이에게 영일교회 뜻이 뭐니? 하고 그냥 물어본 거야. 그냥 영일교회 뜻이 뭐니? 하고 딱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그 영일교회에 대한 답을 두 개를 내더라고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더라고요. 네, 첫째는 뭐냐? 이 영자를 영원할 영자로 쓰는 거야. 영원할 영자에 한일자를 써서 영원한 날인데 그 의미는 뭐냐면은 그 두 단어의 의미는 기쁘고 즐겁고 경사스러운 날, 이런 의미가 있대요. 그래서 영일교회는 하나님 안에서 기쁘고 즐겁고 은혜 충만하고 축복이 충만한 교회입니다. 그러더라고요. 어, 요거, 이거 에이아이가 또 제법 잘하네. <laughs> 근데 두 번째 의미는 뭐냐면 평안할 영자. 아, 영이야. 영인데 두음 법칙으로 이제 앞으로 하면 영이 되니까 평안할 영자에 한일자를 써서 평안한 날이란 의미를 해가지고 영일교회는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고 안식하는 교회 이르더라고요. 바라기는 우리 영일교회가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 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충만하여서 늘 기쁨이 충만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평안과 안식이 가득한 행복한 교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우리 영일교회를 이진법으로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요즘 시대는 디지털 시대 아닙니까? 디지털 시대의 가장 기본적인 기호는 영과 일 이진법입니다. 영, 나는 영입니다. 나는 없습니다. 나는 죽었습니다. 일, 주님은 사십니다.
내 안에 나는 죽었습니다. 그러나 내 안에 주님이 사십니다. 네, 나는 죽고 주는 살고, 사도 바울의 신앙이죠. 저는 우리 영일교회가 나는 죽고 주는 살고 주님 중심의 교회가 되셔서 우리 모두 하나가 되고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안식과 하나님의 평안을 누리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교회가 이러한 은혜 가운데 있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신앙의 요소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만나야 됩니다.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내가 주님과 하나가 될 수 있고, 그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고 주님으로 기쁘고 주님의 복을 받고 평안하고 안식할 수 있는 은혜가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비결을 깨닫고 우리도 늘 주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과 함께 평안하고 행복한 삶 살기를 축복합니다. 모세 다 아시죠? 예, 모세는 어린 시절, 유아 시절을 이집트의 공주의 양자가 돼서 왕실 교육을 받으면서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로얄 패밀리인 거예요. 근데 여하튼간에 여러분 내막은 아시니까 여하튼간에 모세는 자랄 때 예, 왕실에서 자랐습니다. 마흔 살 때까지 부족한 것 하나도 없이 최고의 교육을 받았죠. 그리고 역사적인 배경 속에서 우리가 이해를 하면은 모세는 나중에 파라오 왕이 되는 왕위 쟁탈전까지 나갔습니다. 거기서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축출됩니다. 이 사건이 성경에서는 모세가 애굽 사람을 죽이고 그를 모래로 덮는 사건으로 나옵니다. 그 당시의 법의 배경은, 법 정신은 배상입니다. 물어주면 되는 거예요. 배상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모세의 신분은 뭐예요? 모세의 신분은 왕자, 왕족이죠. 근데 왕족인 왕자가 평민 한 사람 죽였다고 해서 그게 죽을 죄는 아닌 거예요. 배상해주면 충분히 되는 일인데 그 일로 인해서 모세는 자기의 목숨의 위협을 느끼고 도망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쫓겨나는 거예요. 축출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디로 도망가냐면 미디안 광야로 도망갑니다. 애굽에서 가장 지리적으로 먼 사막 중에 한 곳이 미디안 광야, 미디안 사막입니다. 그래서 우리 정서로 이야기하면 이런 거예요. 여러분 도망갈 때 제일 멀리 도망갈 때 어디로 도망가자고 그래요? 땅끝까지 도망가자. 예. 땅끝까지 도망갔어요 그러잖아요. 아니면 어떻게 제주도로 도망가자 그러잖아요. 예. 그런 식으로 모세가 미디안 땅끝까지, 예. 찾아올 수 없는 곳까지 도망을 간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결혼도 하고 그리고 아, 처가살이를 합니다.
지금은 처가살이가 찬스입니다. 찬스예요. 처가랑 가까워야 잘 삽니다. 왜요? 그래야 반찬 하나라도 더 얻어오는 거예요. 급할 때 이 애를 어디에게 맡겨요? 친정에 맡기고 가야 그래도 안심이죠. 그래서 요즘은 처가 찬스를 씁니다. 통계적으로도 신혼부부의 오십육 퍼센트가 처가와 반, 처가와 거리가 십 킬로미터 이내에 살아요. 십 킬로미터 이내라고 하면요, 비유하자면 친정은 처가는 연천읍에 있고 나는 전곡읍에 사는 거예요. 그리고 있다가 뭐 없으면 가서 엄마 냉장고 가서 뭐 갖고 오기도 하고 밥하기 싫으면 가서 얻어먹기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제 처가살이의 찬스 아닙니까? 그래서 젊은 부부들은 아주 머리가 좋아요. 그래서 처가에 의지해가지고 많은 도움을 받고 그렇게 안정적인 삶을 삽니다. 그런데 모세 시대 때 처가살이는 정반대예요. 고대 서아시아에서 처가살이는 남자의 무능함을 얘기해 줍니다. 남자의 무능함. 그래서 우리말 속담에도 아, 등겨, 등겨가 서말이면 처가살이를 안 한다. 등겨가 뭐냐면 곡식의 껍질이에요. 그러니까 굶어 죽지 않을 정도가 되면 그러면 처가살이를 하지 않는다. 처가살이는 가부장적인 사회에서 그 당시에는 굉장히 부담스럽고 그리고 힘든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남자의 무능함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근데 모세는 그 처가살이를 몇 년을 했어요? 사십 년을 한 거예요. 여러분, 사십 년이면요, 한 세대가 흐른 거예요. 한 세대가. 대권을 누리고 잘났고 최고의 교육을 받았던 모세가 처음에 마흔에 광야 미디안에 가서 처가살이 할 땐 그래도 그나마 뭐가 있었겠어요? 꿈이 있겠지. 다시 일어서야지. 다시 뭔가를 해야지. 그런 꿈이 있었겠죠. 그런데 그게요, 한 해, 두 해, 오 년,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지나면서 그 꿈은 어떻게 됐을까요? 없어졌죠. 이제는 어떻게 살아요? 그냥 사는 거예요. 그냥. 뭐 인생에 뭐가 있겠어요. 이제는 다 잊어버리고 그냥 하루하루 그냥 땜빵하면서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세는 자기의 큰아들의 이름을 게르솜, 나그네라 줬습니다. 내 인생은 아무 보잘것없는 나그네 인생이다. 아들을 보면서 자기의 처지를 투영해 보는 겁니다.
사십 년 동안 모세에게 가지고 있던 모든 꿈은 다 없어졌습니다. 모세와 유사한 인생을 산 인물이 하나 있습니다. 창세기에 나오는 야곱. 그도 처가살이를 했습니다. 아버지 집을 피해서 외삼촌 집으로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외삼촌 집에서 외사촌하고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처가살이를 했어요. 야곱도요, 아유, 거의 뭐 머슴 수준으로 일을 했어요. 머슴 수준으로. 근데 야곱은요, 여하튼 간에 부자가 됐어. 하여튼간 여하튼 간에 그 힘든 가정 속에서 부자가 돼가지고 이십 년 만에 독립을 하잖아요. 독립을. 나가 살잖아요. 근데 모세는 사십 년이 되도록 여전히 처가살이를 하는 무능한 남자. 이제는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습니다. 이걸 좀 제가 우리 요즘 우리 정서에 각색을 하자면 지금 이 모세의 처지가 어떠한 처지냐. 여러분, 모세가 몇 살까지 살았죠? 백이십 세까지 살았어요. 지금 모세가 몇 살이냐면은 팔십이에요. 그죠? 그러면 인생에 얼마를 산 겁니까? 삼분의 일을 산 거예요. 대한민국 남자 평균 수명이 팔십이 점 칠 세입니다. 거기에 삼분의 이 하면 대략 오십오 세 정도 돼요. 오십오 세 중년의 남자, 오십오 세 재산 아무것도 없고 처가살이하는 남자, 희망이 없습니다. 제가 아는 분이 한 분 계신데 십오 년 전의 일입니다. 그분이 대기업, 잘 나가는 대기업 임원까지 하셨는데 오십이 세에 명퇴를 하셨어요. 명퇴를 하면 돈을 좀 더 주잖아요. 그 돈을 가지고 그 당시에 뭐가 유행했냐면 카페가 유행했습니다. 프랜차이즈 카페. 예? 스타벅스, 뭐 투썸플레이스 뭐 있잖아요. 그런 한참 유명해서 뭐, 뭐 엔젤리너스 뭐 유명했는데 그 중에 우리나라 고유의 브랜드 중에 하나 뜨고 있는 브랜드가 있었어요. 카페 땡땡. 예. 없어졌는 줄 알았더니 아직 몇 개 남아 있어가지고 카페 땡땡이에요. 두 개인데. 근데 그분이 그 돈을 가지고 그때 한참 그게 잘 나갔거든. 그 브랜드가요. 그래갖고 일산 신도시에 차린 거예요. 자기 전 퇴직금을 투자해가지고 근사하게 잘 차렸죠. 아, 근데 그 카페 땡땡이 나중에 거의 부도 위기까지 넘어가 버린 거예요. 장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창업 삼 년 만에 폐업을 했습니다. 다 까먹은 거예요.
빈털터리가 됐습니다. 그렇게 오십오 세가 돼서 어디 취업을 하려니까 취업이 안 되는 거예요. 아무거 뭐 하겠어요? 여러분, 제가 이제 목회하니까 여러분들 목사니까 여러분들이 그래도 영일교회 담임 목사니까 여러분들이 목사님 대우해주고 그죠? 예, 뭐 이렇게 섬겨주고 하니까 뭐 제가 대단한 것 같죠? 제가 영일교회 사임하면요 뭐 할 것 같아요? 이 나이에? 이 나이에 누가 절 써주겠어요? 아무데도 써줄 데 없어요. 주유소 가보세요. 저보다 젊은 친구들 얼마 더 잘하는데 제가 뭐 해봤겠어요? 배달이라도 제대로 할까요? 아이고, 막막한 거예요. 막막. 지금 모세의 상황이 그런 거예요. 오십 대 넘어가 희망이 보이지 않는 중년의 빈털터리, 아무 무능한 자기의 무능력만 깨닫고 경험하게 된 그 상황, 이게 바로 지금 모세의 형편입니다. 그런 모세가 어느 날 하나님이 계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산에 대한 이야기를 듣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산이 계신 거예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모세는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내가 하나님을 한번 만나봐야겠다. 내 인생이 잘 나가던 인생이 지금 이렇게 무능한 인생 되고 자꾸 인생이 살다 살면 뭐야? 자꾸 좌절감만 오는 거예요. 자존심만 없고. 그러니까 내가 한번 하나님을 만나봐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요. 장인이, 장인의 치던, 양치기를 치던 장인의 양들을 데리고 어디로 가요? 하나님의 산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하나님 산 앞에 왔습니다. 그리고 그 양들을 밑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산을 오르는 거예요. 여러분, 이 양들이 누구 양이에요? 장인의 양이에요. 장인의 양. 여러분, 유목민에게 양은요, 재산 목록 일 호입니다. 이 양들 잊어버리면요, 모세는 쫓겨나가는 게 아니라 죽어요, 죽어. 여러분, 유목민들이 얼마나 무서워요. 그냥 이거 하잖아, 이거. 재산 잃어버리면 쫓겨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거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가운데서도 모세는 어떻게 돼요? 모세는 그 양들을 놔두고 홀로 하나님의 산을 오르는 거예요. 왜? 양들 들고는 올라갈 수가 없으니까. 왜요? 모세의 마음은 양떼에 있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오늘 하나님을 만나야지. 내가 오늘 하나님을 만나고 내 삶의 새로운 변화를 가져야지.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산을 오릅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산은 어딥니까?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하나님의 산은 어딥니까? 오늘 우리 영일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영일교회 오실 때는요, 비록 계단은 세 개밖에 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산을 오른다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산을 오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모세가 이 하나님의 산을 오를 때 그 심정은요, 내가 옛날에 잘 나갔던 왕자의 그러한 모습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중년에 아무 능력도 없는 무능한 중년의 남자의 모습으로 오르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 내 모습 이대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모습 이대로 하나님의 산을 오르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내가 가지고 있는 세상적인 껍데기 다 저 산 밑에 내려놓고 현관문 앞에 내려놓고 잘났든지 못났든지 부하든지 가난하든지 사회적인 직책이 어땠든지 간에 그런 모든 껍데기는 다 저 교회 현관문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 이 모습 이대로 받아 주옵소서. 주님의 만드신 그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로서 오늘 이 제단에 오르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룩한 주님의 은혜가 있는 주의 예배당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산에 오릅니다. 그리고 오르다가 하다 보니까 뭘 보게 되냐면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어. 근데 그 불이 꺼지지를 않는 거예요. 떨기나무는 이러한 우리가 산에서 보는 큰 나무가 아니라 사막에 있는 덤불입니다. 덤불. 조그만 덤불. 불 붙으면 어떻게 돼요? 금방 타서 없어지는 나무. 그런데 그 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그 나무가 타지를 않는 거예요. 떨기나무는요, 하찮은 나무입니다. 돈으로 가치가 없는 나무입니다. 근데 그 하찮은 떨기나무에 하나님의 성령이 불이 붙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을 만나고자 이 귀한 제단에 오신 여러분들에게도 하나님의 불이 붙을 줄로 믿습니다. 비록 내가 떨기나무같이 보잘것없고 가치 없고 무능해 보여도 오늘 주님이 나에게 성령의 불로 임하시면 나는 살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주님의 말씀이 들리고 주님의 능력을 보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의 은혜 안에서 떨기나무의 불꽃이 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목사님이 교회를 오는데 저 집사님을 만났어요. 저 집사님을 만나서 목사님이 물었어요. 집사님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교회 왜 오셨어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저 집사님이 하신 말씀이, 아, 예, 목사님, 저희 오늘 교회 일하러 왔어요. 오늘 우리 속회 식사 당번이에요. 오늘 밥 해야 돼요. 밥도 해야 되고요. 반찬도 해야 되고요. 설거지도 해야 되고요. 청소도 해야 되고요. 제가 오늘은 교회 일하러 왔어요. 여러분들 교회 오늘 왜 오셨습니까? 음, 음. 여러분, 오늘 우리는 교회에 일하러 온 게 아니라 불 받으러 왔습니다. 아멘. 옆분한테 한번 물어보시죠. 왜 오셨습니까? 뭐라고 답해야 돼요? 뭐, 뭐라고 답해야 돼요? 불 받으러 왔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성령의 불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일하러 온 게 아닙니다. 불 받으러 온 겁니다. 내 인생에 새 생명 얻기 위해서 성령의 불 받기 위해서 오신 거죠. 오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있는 상한 심령, 낙심한 심령, 마음에 있는 무거운 짐들이 오늘 성령의 불이 임해서 다 태워버려. 내 인생 육신의 질병도 오늘 성령의 불이 임하셔서 깨끗이 치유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누리는 위대한 하늘 백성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주의 은혜 안에서 성령의 불을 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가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갔는데요. 아이고, 모세가요, 그 떨기나무의 불꽃을 처음 봤을 때는요, 못 알아본 거예요. 그리고 지나간 거예요. 지나갔다가, 아, 잠깐만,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불이 꺼지지를 않네. 그리고 모세가 이야기합니다. 내가 돌이켜가서 그 큰 광경을 보리라. 광경이란 이 말을 히브리적인 의미를 오늘 우리의 현실적인 의미에서 얘기하면요, 이 단어의 직역의 의미는 비전입니다. 내가 돌이켜가서 그 큰 비전을 보리라. 모세가 어떻게 하나님의 성령의 불을 처음에 모르고 지나갔다가 다시 깨닫고 돌이켜와서 하나님의 그 큰 비전을 보게 되었습니까? 간절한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오늘 우리의 마음에도요, 내가 오늘 하나님을 만나야지. 나는 오늘 꼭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지. 오늘 난 꼭 성령의 불을 받아야지. 그러한 간절한 마음을 가질 때 우리가 그 큰 광경을 보리라. 하나님의 큰 비전을 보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이 그 비전을 이루어가는 하늘 백성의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모세가요, 그 비전을 품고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모세야, 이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벗으라. 하나님이 모세를 어떻게 불렀다고요?
오늘 하나님이 여러분들 이름을 부르십니다. 어떻게 부르세요? 저를 따라서 하시는데 제 이름 따라 하지 마시고 톤만, 톤만, 톤만 목이, 목이 오는 소리로 응 하지 마시고 톤은 제 톤을 따라서 하시는데 이름은 여러분들 이름을 부르셔서 하나님이 오늘 여러분들 이름을 부르실 줄로 믿습니다. 복기야! 복기야! 아멘. 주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모세야! 모세야! 오늘 여러분들의 그 음성이 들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신을벗으라. 여러분, 이곳은 거룩한 땅입니다. 이 거룩한 땅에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신을 벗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그 당시에 신을 벗는다는 것은 자기의 권리를 포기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머슴이 되는 거예요. 노예가 되는 겁니다. 그 당시에는 신발을 안 신고 다니는 사람들은 누구냐? 종입니다. 종은 신발을 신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모세에게 신발을 벗으라는 얘기는 너 이제 내 종이 되라. 내 머슴이 되라. 오늘 여러분들 이 시간에 이 거룩한 땅에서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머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이것이 어때요? 이것이 너무 좋아요. 너무 행복합니다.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간다는 게요, 기쁘고 행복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주님의 은혜 안에서 이 거룩한 땅에서 다 내려놓으시고 내 마음에 있는 뭐 여러 가지 잡념들, 이 문제 저 문제 다 내려놓으시고 주님의 십자가만 바라보고 오늘 내 안에 성령의 불이 붙게 하여 주옵소서. 영원히 꺼지지 않는 성령의 불이 내 안에 임하셔서 내 인생 하나님 다시 한 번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모세, 여러분 한물간 인생입니다. 모세 보잘것없는 인생 됐습니다. 그냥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는데 그에게 오늘 성령의 불이 임하시니 새롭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 된 줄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영일교회에서 여러분들에게 하늘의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시고 다시 한번 성령의 불이 여러분들의 가슴을 지피셔서 남은 인생 기쁘고 행복한 하늘 백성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영일교회가 모두가 하나 되고 주님의 은혜로 복받고 평안하고 안식하고 나의 삶의 주님, 나의 인생의 주인 되셔서 우리가 가는 길들이 모두 아름다운 인생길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의 불이 임하시면 내 인생에도 역전 한판승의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모세와 같이 끝까지 믿음으로 나가셔서 위대한 믿음의 승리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영일교회 왜 오셨습니까? 다시 한번 제가 물어보면 아까 제 톤으로 해서 불 받으러 왔습니다. 아멘. 오늘 영일교회 왜 오셨습니까? 불 받으러 왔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삶 가운데 성령의 불이 활활 타오를 줄로 믿습니다.